이 사주는 남자분이에요. 에, 왜 이혼을 하고 딸을 데리고 사느냐고 물었어요. 원인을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이 사람은 자신의 부인이 여기에 있죠. 부인이 이렇게 위에 떠가시 잘났다. 부인이 비견 위에 앉아있고 합을 해서 이 식상으로 지금 가고 있죠. 그러니까 부인이 상당히 활동적인 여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내 와이프는 역마 위에 앉아있으니 상당히 활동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사주 정월달 오후에 하늘이 이게 공간이니까 무토를 토를 흙이라고 하지 말고, 예전 같으면 이거를 산이다 어쩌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말고 공간으로 보는 거예요. 일월달 오후에 자, 공간이 맑죠. 아주 깨끗하고 투명하다. 그럼 그 말을 한다 그러면 무토는 넓고 높다니까 내 와이프가 활동성이 대단하다는 거죠. 앞이 훤하게 보이니까 여기저기 잘 다니면서 많이 활동할 수 있겠다. 근데 와이프 입장에서 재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보잖아요. 와이프 입장에서는 이, 이게 재물이에요. 사람들은 와이프 입장에서 왜 이게 상관이 재물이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보면 이게 상관이에요. 언어나 말로 했어. 관리하죠. 뭔가 관리하고 말로 해가지고, 그 말로 하는 거 대부분 뭐 소기업이 많겠죠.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데 이 돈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러면 요 밑에 병화, 여기 병화가 이렇게 있죠. 자, 병신합수, 병신합수, 병신합수해서 이제 병신합수의 수가 되니까 이 사람 와이프한테는 재물이죠. 내 와이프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게 뭐 편인이잖아요. 편인이니까 중개죠. 중개나 또는 소개, 뭐 계약서 이런 거죠. 이런 게 해가지고 돈을 벌죠. 이 사람의 자식은 이 밑에 경금이 하나 있을 거고 여기 하나 떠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합을 해가 있죠. 그럼 큰 놈이죠. 이게 위에 있으니까 큰 놈이고 요거는 작은 놈이죠. 큰 놈이 딸이랍니다. 딸을 급제했다는 건 희생을 한다. 딸한테 희생한다는 거예요. 나는 딸한테 희생을 하는데 합을 하기 때문에 희생하는 거죠. 내 와이프는 인사해형이니까 당 자기의 딸을 해형이라는 게 보기 싫고 거부한다는 거예요. 와이프는 딸을 안 보겠다는 거죠. 대신에 이 와이프는 이 아들이잖아요. 아들하고도 사이가 사실은 그닥 좋지는 않지만은 가까이 두고 같이 살지는 못하고 먼 곳에 두면은 편안한 게 바로 이 글자가 신으로 바꾸면 인신충을 하니까 가까이 두지는 않고 멀리 떨어져 가시면은 내 와이프는 작은 놈은 상당히 좋아할 수 있지만은 큰아이하고는 해형이다. 와이프랑 이혼을 하고 아들은 와이프가 데리고 가고 외국 보내고 또 어, 남자는 딸 장애랍니다. 장애 딸을 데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식이 들보다 보면 좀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내 자식이 분명히 이건데 이 자식과 이렇게 합했어요. 자, 이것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당신은 당신의 여식이죠. 여식과 전생의 원앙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전생에 어떤 관계였냐면 전생에 이렇게 합을 해갖고 자식과 내가 합을 해가 있었으니까 원앙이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것을 해형하고 팽개치고 이승에 와서 이 여자를 합을 했죠. 합을 하니 전생의 인연이 어때요? 다시 내한테 여식으로 들어오죠. 여식으로 들어와서 부부 사이를 잘라버리죠. 사주 속의 원앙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면 되죠. 어, 부녀지간의 관계를 뭐 이야기할 수는 없, 하지도 못하지만 할 수도 없고, 어쨌든 전생의 인연은 자식이 관계가 있었다는 것만 확실히 나와요. 이런 경우는 전생 인연이라 그러죠. 그리고 내 와이프는 작은 아들을 겁재, 여기서 보면 이건 이제 겁재죠. 겁재니까 가까이 두지 못하고 먼 곳에 두고 공부를 한다든가 뭐 가르친다든가 이렇게 하죠. 이분은 재물이 있을까요? 하는데 남자는 재를 이렇게 떼어놓고 있으면, 합을 해서 떼어놓고 있으면은 돈도 여자도 들고 있으면 다 잊어버리죠. 아마 손실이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죠. 여기에서 이 비견이라는 게 있죠. 이거는 비견이고 이거는 겁재예요. 비견과 겁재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라 하면은 조금 난감해 합니다. 친구, 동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는데 그거는 한 부분에 대해서 외우는 건데 언어를 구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죠. 비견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나의 권리를 확보해 놓는 게 비견이에요. 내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내 몫이야 하고 가져가는 사람을 비견이고, 내가 주거나 또는 얻어 쓰거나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 정확한 자기 몫이 아닌 어, 강제로 가져가서 자기 몫이냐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 하고 싶은 것들, 그걸 겁재라 그래요. 비견은 뭐냐면은 정확한 몫입니다. 겁재는 정확한 몫이 없어요. 그러면 정확한 몫이 없다는 것은 나의 자식 여식이 목을 없다. 정확한 목을 챙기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 여식은 버림받는 거죠. 근데도 아버지가 합을 해갖고 잡고 있는 것이요. 천만다행으로 버림을 받지 않고 애비가 낳은 죄로 또 전생의 원앙으로 찾아왔으니 버리지 못하고 본부인과 이혼하고 전생의 인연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전생의 원앙을 어떻게 찾는가를 이야기한 거예요.